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어, 현재 시각 토요일 오전 열 시 사십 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어, 우리가 어제도 그렇고요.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도 그렇고 지금 뭐 이 주 연속 이 블랙 프라이데이를 경험을 했다 보니까 사실상 우리 주주분들은요, 솔직히 두 다리 편히 뻗고 쉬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미국 증시 체크하고 영상 가지고 왔고요. 어, 일단은 다행히 미국 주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일단은 미국 증시의 이 반등 트리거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 뭡니까? 바로 이 금리 예측치죠. 지금 일단 이 금리가 뭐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시장도 초토화시켜 놓고 있고, 그리고 이 주식시장 하루하루 변동성도 굉장히 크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이 금리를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표가 뭐냐면 연준의 금리 정책을 예측할 수 있는 씨엠이 페드워치라고 하는데, 올해 마지막 이 에프오엠씨 언제입니까? 십이월이죠. 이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저도 계속해서 지금 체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이 표가 완전히 달라졌죠? 지금 이게요, 이거는 금리 인하 확률이에요. 금리 인하 확률이 어제는 몇 퍼센트였습니까? 어제는 여기 반토막이었죠. 어제는 삼십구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나서 금리 동결 확률은 어제 몇 퍼센트였습니까? 오히려 이렇게 장대 그래프를 보이면서 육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오늘은 어때요? 반대죠. 오늘은요, 오히려 금리 인하 확률이 육십구 퍼센트로 올라갔고 동결 확률은 어떻습니까? 삼십 퍼센트로 절반으로 줄어들었죠. 왜냐? 다행히 어제 뉴욕 연은 총재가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금리 인하 확률이 이렇게나 절반 이상으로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서 미국 시장이 반등에 성공을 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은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러한 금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참 여러분들, 이러한 금리 예측치도 맨날 바뀌는데 이러한 주가 변동성은 얼마나 더 심하겠습니까? 그죠? 그만큼 우리 주주분들은 그만큼 이 변동성에 따라서 이 피로감이 상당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무적인 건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생성이 되었다는 거고, 여기에 여러분들 십이월 일일에는 또 뭐가 예정되어 있죠? 또 큐티, 양적 긴축을, 긴축을 이제는 삼 년 오 개월 만에 종료를 한다고 합니다. 이 긴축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긴축이라는 거는 시장에 뿌려진 돈을 걷어들였다는 거죠. 삼 년 오 개월 동안 계속해서 돈을 걷어들였는데 이 돈을 이제는 어떻게 한다? 걷어들이지 않고 다시 돈을 풀겠다는 거예요. 긴축을 안 하겠다, 종료하겠다는 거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에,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오면서 시장이 열광하는 거고 주가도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아시겠죠? 쉽죠? 그래서 지금은요. 지금 이렇게 시장에 지금 시장 변동성과 암호화폐 시장이 급락하는 이유도 시장에 돈이 잠깐 부족해서 지금 숨이 막히고 있는 구간일 뿐이지, 이제는 큐티 종료와 더불어서 금리 인하까지 된다면 다시 이 시장의 돈, 유동성이 풀리게 되면서 주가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한편으로는 머리로는 알아요. 머리로는 알고 이 방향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겠어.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씩 급락하면은 어떻습니까? 무섭잖아요. 사고 싶어도 아, 더 빠지는 거 아니야? 하면서 선뜻 못 사거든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상 이렇게 육 퍼센트 이상 빠지다 보니까 어때요? 판단도 안 섭니다. 그죠? 심지어 이 금요일에는 어땠어요? 금요일에는 이날, 이날이 언제였습니까? 칠 일이었어요. 이때도 금요일이었거든요. 이 금요일 저가 라인까지 장중에는 어떻게, 어떻습니까? 이탈했어요. 이탈하다가 다 끌어올렸거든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솔직히 이날에 손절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왜냐, 우리가 이 구만 사천 원 위에 이 매물이 상당하다 보니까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손절하거나 매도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거라고요. 근데 저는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무섭다고 지금 절대 던질 필요는 없다. 왜냐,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거, 외인들 이미 지금 뭐 아무런 지금 매크로 변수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는 있지만 일단은 이 삼성전자 주포인 외인들은요, 지금 다 팔고 나가지가 않았다. 왜냐, 일단은 이 외인들의 기본 비중, 기본 비중을 채웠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에서 물량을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면서 지금 인위적인 변동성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위에 언급드린 이 금리 있죠. 이 금리 이슈를 이용을 해서 변동성을 만들고 있는 거다. 왜냐, 이 코스피가 지금 사천이백 선까지 너무 숨가쁘, 숨가쁘게 올라왔고 여기까지 누가 이끌었습니까? 삼성전자가 이끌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도 이 십일만 전자까지 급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더 추가적으로 급하게 올랐잖아요. 그러면은 주가 급락했어요. 근데 다행히 지금 여기에서 어떻습니까? 속도를 조절하는 거죠. 털 물량을 털고 가야지 다시 한번 주가가 전고점을 향해서 상승을 할 때 더 가볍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이 외인들의 의도에 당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어떻게 해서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삼성전자의 이 비중을 잘 관리해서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upside 다 먹고 나오지 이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내가 현금 지금 백 퍼센트가 있어. 백 퍼센트가 있으면 이 하락 겁낼까요? 오히려 좋죠. 언제 사지? 이 고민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고민인 건 뭐예요? 내가 지금 이 십만 원 위에 단가가 있잖아요. 십만 원 위에, 십만 원 이상에서 내가 심지어 풀매수했어. 그럼 어때요? 불안하죠. 근데 진짜 십만 원 이상에서 여러분들 풀매수했잖아요. 여러분 무조건 현금 비중은 챙겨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구만 사천 원 라인까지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 수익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본전이에요. 마이너스 전환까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냥 본전을 정리하고 빠지면 다시 살까? 이 고민 가장 많이 되실 겁니다. 이것도요. 내가 지금 이 현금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전략 다, 달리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비중 관리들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계속해서 제가 삼성전자 추적하고 있으니까요. 최근 하락 너무 염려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지금 뭐 펀더멘털이 좋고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다 뭐다 해도요. 아까 말씀드린 금리 같은 이러한 매크로 악재들이 뜨면은 외인들이요. 이렇게 지수를 누르면서 어쩔 수 없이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이 알고리즘 매도가 나오면서 기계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외인들의 이러한 수급과 프로그램 동향, 이러한 선물 옵션 포지션 이런 모든 것들을 분석을 해서 우리도 이들과 이 외인들과 똑같이 저점을 공략을 해서 우리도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고점에서 우리는 매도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이러한 변동성 장세에서는요. 무조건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솔직히 이 외인들과 우리 개인들의 차이가 뭡니까? 돈이죠. 우리 월급 받아서 이렇게 한 주, 두 주 사잖아요. 근데 이 외인들은 어때요? 운용하는 자금 규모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개인들은 무엇보다 정확한 매수 타점이 중요하고 비중 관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돈이요, 여러분들 몇백억 있어. 그러면은 뭐 오늘 일억 사고 내일 이억 사고 맨날 사겠죠. 근데 우리 자금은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살지 팔지 맨날 고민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과 비중 관리 모두 하루 종일 제가 시장 보고 있죠. 시장 보면서 이러한 수급과 그리고 수급 동향과 차트, 호가, 뉴스, 리포트 매일매일 분석을 하면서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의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 비중 관리들 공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디테일한 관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제 개인 번호 한번 안내 드릴 테니까요. 어, 도움 필요하신 분들만 저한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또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로 어, 배과장 하면 배과장 이렇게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소중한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비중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 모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얼마나 바쁩니까? 그래서 편안한 매매, 편안한 수익 맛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제 문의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연락 와가지고. 그래서 돈 받는 거 아니고요. 다만 저는 제가 바라는 거니 유튜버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이게 정말 힘이 많이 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가 많을수록요, 제가 보다 더 퀄리티 있는 영상도 만드는데 힘이 되고, 그리고 추천 컨텐츠로 떠요. 그래서 보다 많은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실 수 있으시니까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두 개 꾹 눌러주시고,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내용이 조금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뭐 금리 그거 하면서 이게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근데 솔직히 우리 주주님들이라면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완, 진짜 기초적인 내용이거든요. 어려우시, 어려우시다면은 다시 반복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려우면은 아까 그 번호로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더 친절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 주가가 하락할 때 내 자산, 내 계좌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이렇게 계속해서 공부하는 것밖에 없어요. 뭐 삼성전자 펀더멘탈 아무리 좋다, 뭐 계속해서 펀더멘탈이나 기업 분석 너무 좋죠. 그런데 어, 주식이라는 건요, 이렇게 펀더멘탈적으로 오를 때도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매크로 장세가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매크로 공부 계속 해 하셔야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크로뿐만이 아니라 뭐 매크로가 이렇게 주도하는 장세가 아닐 때는 제가 삼성전자만 집중해서 펀더멘탈 분석을 해드리거든요. 수급 분석이나. 근데 지금은 이 금리가 지배하는 매크로 장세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까 표도 보여드리면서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유일하게 저희는 이 공부를 통해서 내 자산, 내 삼성전자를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더 공부하고 타이밍 체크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받으시고 꼭 잊지 마시고 대응하세요. 대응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나의 이 계좌 수익률은 정말로 달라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또 정말 마음을 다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요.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를 하고도요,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이 고정 수입은요, 저는 앞으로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사실 이 부동산 그리고 주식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주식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 기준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고요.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기준이 없으면 어때요? 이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매번 내가 사면 어때요? 주가 급락하고 내가 팔면 다음날 귀신같이 급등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늘 매일매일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기준 있는 나만의 투자 매매법에 관련한 이 노하우들, 제 경험, 제 돈, 제 모든 팁들을 모두 녹여서 정리한 자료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로 화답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제 개인 번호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 이겁니다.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로요. 여러분들 기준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세요. 이 자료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기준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료만 따로 여러분들 연락드려서 개별적으로 연락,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제 영상과 함께 공부하시면 정말로 은퇴하시고도 꾸준한 용돈 그리고 그 월급 이상 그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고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요, 음, 이겁니다. 단기 상승 종목 찾는 법. 이거는요, 솔직히 제가 실제로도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다만 이 노동과 그리고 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돼요. 그래서 저도 뭐 맨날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영, 그 계속해서 시장, 하루 시장을 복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 방법을 쓰는데 어때요? 힘든 만큼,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든 만큼 어떻다? 성과는 굉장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 무조건 공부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급포착 검색기 설정 방법이에요. 이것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방법인데 이게 뭐냐면은요, 분 단위로 이제 수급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검색기 뜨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이렇게 눌림목 공략 아니면은 분봉 보시고 어때요? 돌파 매매 이 단타 들어가시면은 필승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이에요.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상장 종목이 서른여덟 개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도요, 신규 상장 종목들 여러분들 쏟아집니다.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수급이 요즘엔 어디로 갑니까? 신규 상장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알아두시잖아요. 그러면은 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할 때도 여러분들이 이 헤지성 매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뭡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이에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스스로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하세요라고 하시면은, 하면은 여러분들 당황하십니다. 어디에서 사야 되지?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하면 좋을지 그런 이제 실전 매매로 다녀, 다져진 그 내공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보호예수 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에서도요, 이 오버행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섣부르게 매수 못하는 상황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일단은 오버행 물량이 뭡니까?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죠. 시장이 언제든지 쏟아질 수 있는 매도 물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 물량이 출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쉽게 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가 있죠. 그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최대한 비싸게 이 매도해서 우리가 단기간 이 수익을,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들 적어놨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요, 바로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주식에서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혀도요, 여러분 하루에 정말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볼게요. 최소 내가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하루에 삼 퍼센트면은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삼만 원이죠. 그리고 이게 한 달이면 얼마예요? 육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어때요? 용기가 생겨서 삼백만 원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삼 퍼센트를 벌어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한 달이면은 백팔십만 원이죠. 그리고 어때요? 이 삼백만 원을 하루에 오 퍼센트를 벌었어. 그러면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여러분들 여러 개가 있겠죠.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이 하나만 익혀도 어떻게 된다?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호가창 보는 방법입니다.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호가창인데, 왜냐? 이 호가창을 봄으로써 우리가 이 세력들의 심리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은 이들이 오늘 올릴지 내일 올릴지, 아 오늘 올릴 생각이 없구나, 이거를 분봉이랑 같이 파악을 해서 보면은 굉장히 또 재밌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이 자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뭘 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스스로 이 종목 선정이 가능하다. 두 번째, 이 상승 패턴, 상승 패턴을 익혀서 여러분들 궁극적인 목표다. 뭐, 뭐죠? 스스로 매매가 가능하다. 여러분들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솔직히 백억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그 기로에 정말 좋은 선생이자 동료인 저 배과장 만난 거고요. 저도 정말 여러분들의 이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